자, 그렇다면 오늘은 김형일 전문가님께서 어떤 종목을 추천해 주실지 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키워드부터 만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키워드 잡아볼까요?
훈풍이 계속되는 자동차 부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아직 끝나지 않았나요?
조금 더 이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워낙에 현대차나 기아가 이끌어주면서 자동차 부품 쪽들이 순환이 좀 잘 나와줬는데, 일단은 지금 아직까지 주도 섹터가 부재해 있는 상황이죠.
그래요? 네.
때문에 한 차례 정도 더 돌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현대나 기아차나 4월 달에도 북미 판매량이 상당히 좀 올라왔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이 4월 달 자동차 판매량이 15% 이제 북미에서 증가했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이러한 이 북미 판매량이 증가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당연히 이 자동차 부품 쪽에도 수혜가 그대로 갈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북미에서 자동차 판매량이 증가했다. 그러면 이제 자동차 부품 쪽에서도 북미에 진출을 해놓은 기업을 반드시 봐야겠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자동차 섹터나 2차전지 섹터에는 IRA 수혜 기대감이 상당히 또 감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북미에 지금 진출해 놓은 북미 공장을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 놓은 자동차 부품 섹터들이 이제 다시 한번 시장에서 또 한 바퀴 돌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오늘은 훈풍이 계속되는 이 자동차 부품 쪽으로 아이디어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동차 계속해서 더 달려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직까지 수혜의 바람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현대차, 기아가 앞으로의 실적이라든지 기대감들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주들 저희 계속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 부품주 이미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어떤 종목을 눈여겨봐야 되는지 6가지 후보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뒤집어 볼게요. 자, 현대공업 제일 먼저 보이고요. 구영테크라든지 또 KB오토시스라는 또 새로운 종목도 지금 들어와 있네요. 성우하이텍이나 SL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져보셨을 거고 또 이 매수 타이밍 한번 체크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에코플라스틱까지 오늘 이렇게 6가지 종목이 후보로 올라와 있는데요. 과연 이 가운데 오늘의 김형일 전문가님 히든카드는 어떤 걸까요?
일단 대부분 다 수혜 수급적으로는 지금 양호한 종목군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중에서도 현대공업 가져왔습니다.
네. 현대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0.58% 상승했습니다. 이 종목 역시 많이 올라와 있기는 해요. 어떤 모멘텀 또 체크할까요?
일단 한 바퀴 순환 돌았다가 다시 또 수급이 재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현대차 그리고 이제 기아 쪽으로 자동차 내장재를 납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뭐 EV6라든지 그 다음에 뭐 GV80, G80 등등 지금 현대나 기아 전기차 라인업에 이제 일제히 납품을 새롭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지금 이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는 조지아 공장을 또 이제 투자를 해놨거든요. 이제 조지아 쪽에 현재 이제 공장을 만들어 놓으면서 지금 IRA에 대한 수혜가 기대감이 상당히 좀 커지고 있고 하반기에 가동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실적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될 것이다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 이 자동차 부품 쪽으로만 사업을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2차 전지 전반적으로 이제 사업 범위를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최근에 이제 이 고체 전해질 양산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있습니다. 이 솔리비스라는 기업에 지분을 새롭게 이제 투자를 한 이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 업체인 엠프리우스에 140만 달러를 투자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제 자동차 부품 쪽으로는 워낙에 이 현대나 기아향으로 이 납품이 발생하면서 확고하게 이 비중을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이제 2차 전지 전반적으로 소재 쪽으로도 지금 사업 범위를 넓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높지 않을까, 넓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현대공업을 가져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현대공업 오늘 8,630원에 거래 마쳤는데요. 가격 전략은 어떻게 짤까요?
일단 매수가는 현재가 이하에서 그냥 모아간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손절가는 조금 깊게 들여서 7,000원 구간까지 이제 보면서 이제 이 종목은 비중을 한 번에 확 집어넣는다라기보다는 꾸준하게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해보시면 무난하게 또 이전 고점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자동차 부품 가운데 이 자동차 부품뿐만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 여러 다방면에서 다양한 수혜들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공업에 대한 히든카드 전해드렸고요. 현재가 이하에서 매수하시면서 9,500원까지 수익률 키워가겠습니다. 참고해 보세요.
네.